어느 집안이나 다 족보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족보가 있어서 나는 어느 성씨의 몇 대 자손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족보는 그 집안의 전통과 또 가문의 영웅들, 이름을 남긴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우리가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오늘 탄생한 예수님도 족보가 있다. 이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 생각에는 예수님은 그냥 하나님 아들이니까 족보도 없이 하늘에서 뚝 떨어졌을 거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예수님은 이 족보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사십이 대 손으로 이 땅에 태어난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어봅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그런데 이 족보에서 신기한 것, 이상한 것을 여러분 한번 생각 안 해보셨는가? 생각해 봤다면 그 사람은 진짜 목사님들보다 더 성경을 많이 하는 진짜 성경 박사일 거예요. 그게 뭐냐? 여러분, 성경에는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이 장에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부터 쭉 읽어보면 육 장에, 창세기 육 장에 노아 할아버지가, 예? 노아 할아버지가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아서 후손들을 많이 낳았어요. 아브라함, 아니 노아 이전에도 예, 아담의 자녀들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이 살았어요. 그런데 그 앞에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 족보에 한 사람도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한번 안 생각해 봤어요? 나는 이상하다. 왜 아브라함부터 시작했을까? 저 아담부터 시작하지 않고 왜 아브라함부터 시작했을까? 응? 자, 우리 옛날 말에 여러분, 사람을 욕할 때, 아주 쌍욕할 때 여러분 집안에서 큰 못된 짓 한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저놈은 무엇에서 빼버려? 족보에서 빼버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예? 여기 계신 남자분들이 족보에 안 올라간 사람이 한 명도 안 계셔. 왜? 다 여러분은 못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다 족보에 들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나는 족보에 들어갔다, 이걸 감사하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 족보에 등장하는 인물을 보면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딱 일 번, 넘버 원, 제일 앞에 이렇게 서 있는데, 이 족보를 나눌 때 열네 대, 열네 대, 저 파란 글씨에 아브라함부터 해서 지금 다윗까지 열네 대 이렇게 말하고, 자, 일 대, 이 대 이렇게 셀 때 열네 대, 다윗부터 해서 저 바벨론, 저 느부갓네살이 있었던 바벨론으로 포로로 갈 때까지가 열네 대, 그 후로 이제 바벨론에서 이제 해방된 후로 예수님까지가 열네 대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늘 여기 성경에 있는 그 족보를 이어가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요, 다 그들이 참 위인에 속할 정도, 성자에 속할 정도 훌륭한 가문을 세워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특히 이 성경에서 에, 저 대수에서 다윗이란 이름을 이제 늘 여러 군데서 명시하고 있어요. 딱 다윗을 못 박아놨는데, 왜냐? 하나님은 다윗을 만날 때 너는 내 마음에 든다 하고 좋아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선물을 받아봤습니다. 선물을 살면서 여러 번 이렇게 받아보는데, 선물이 참 너무나 내가 꼭 이거 갖고 싶었다, 너무 좋다, 그래서 이거 쓸 때마다 고마운 마음으로 선물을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 할렐루야. 그러나 반대로 어떤 사람은 선물이라고 받았는데 양에 안 차, 시시해. 아이고, 생각은 거창하게, 야 이번에 뭔 날이니까 뭐하니까 나 선물 줄 것 같다 크게 기대했는데 받아보니까 선물이 짜잔해, 하찮해. 예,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서 여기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십육 절 보면 누가 누구를 낳았다고 얘기하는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자, 야곱은 이렇게 말했는데, 야곱, 여러분, 이 야곱은 옛날에 저 돌베개 베고 얍복강에서 천사하고 씨름한 그 야곱이 아니에요. 예? 근데 우리는 야곱 생각하면 그 옛날 이 얍복강의 야곱, 돌베개 했던 야곱, 천사하고 씨름해서 이겼던 야곱, 이 야곱을 생각하는데 그 야곱은 아니고, 여러분, 이 야곱은 지금 아주 늦게, 이름이 같을 뿐이고 아주 늦게, 쉽게 말하면 족보로 따진다면 예수님의 할아버지 뻘 되는 이 야곱이 이 집안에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이 야곱은 요셉을 낳았다 그랬는데, 여러분, 여기 있는 요셉은 목수의 요셉이에요. 목수이라는 요셉이고, 훌륭한 요셉은 구약에 여러분 남의 나라 애굽에 가서 국무총리했던 여러분 요셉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실 때 그 때를 이 야곱의 아들 요셉 이런 사람들을 때에 예수님이 낳았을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여 나이 먹어서, 행여 우리가 둔해서 기억을 못할까, 잊어버릴까, 우리에게 이렇게 덜 잊어버리게 딱 이름을 연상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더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놀라운 것은 오늘 말씀에서 보면, 자, 이 요셉이 마리아하고 지금 이제 약혼을 한 상태에서 약혼만 하고 아직 결혼식을 안 했는데 이 사람들이 아이를 낳게 됩니다. 요셉은 아직 동침도 아직 안 한 상태예요. 자, 혼인 전이라 이들은 진짜 뭐 손도 안 잡아볼 정도 그렇게 남남 그 유별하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여기 성경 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랬습니다.
요셉은 지금 자기랑 같이 잠도 안 잤다니까요. 근데 자기 약혼녀가 임신해서 배가 부릅니다. 그러면 지금 자기 부모님들도 야 이놈아, 너 이건 뭔 짓이야? 뭔 집안의 창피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은 착한 사람이네. 좋은 사람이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막 파혼, 너는 창녀야, 너는 못된 여자야 하고 파혼할 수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나는 같이 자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이것을 소문 안 내고 여자 망신 안 시키려고 가만히 말 없이 내가 헤어져 줄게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사람이 때로 진짜 질 떨어진 사람, 수준 낮은 사람, 인격이 못 갖춰진 사람은 어떤 일이 있을 때 별것 아닌 것도 막 일을 큰 것처럼 일을 벌리고 시끄럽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시끄럽게. 그러나 정말 덕이 되는 사람, 정말 은혜로운 사람은 여러분, 안 좋은 것은 시시해서 너만 알고 나만 알자, 말 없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지금까지 어떤 그 수준에 있던 사람인가? 나는 떠벌리는 에? 별것도 아닌 것을 막 큰 일인 것처럼 여기다 말하고 저기다 말하고 해서 에? 시끄럽게 또 막 헛소문나게 이렇게 하는 사람은 아니었는가? 우리가 이 성탄을 보내면서 우리 자신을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보면서 아, 앞으로 우리가 덕이 되게 살아야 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집에서 보세요. 며느리가 좀 잘못한 거, 밥을 튄 거, 김치를 짜게, 뭐 국을 짜게 끓인 걸 흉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잖아요. 예? 며느리가 그런 것만 아니라 시어머니 흉보는 며느리라면 그 집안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며느리든 시어머니든 부자지간이든 우리가 집안에서든 교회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 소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입이 싸고 더 질떨어진 사람이 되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좋은 사람 요셉하고 약혼한 마리아를 보십시오. 마리아도 역시 좋은 사람이라. 마리아도 좋은 사람이라 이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칭하는 예수님이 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영어로 크라이스트 이렇게 말해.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라는 말에서 크리스찬, 우리가 영어로 예수 믿는 사람을 크리스찬이라 한다. 뭐라 한다고? 크리스찬이라고 한다. 근데 그리스도라는 말은 해석을 하면 그리스도가 뭐냐? 기름 부은 사람이다. 기름을 부은 사람이다. 자, 기름을 구약시대는 왕을 세울 때 왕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네? 기름을 부을 때 뭐 휘발유 붓고 석유 붓는 콩기름 그런 붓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올리브 기름을 붓는데 양의 뿔에다가 담아가지고 그 뿔에 있는 기름, 뿔이 굉장히 길어요. 이렇게 마이크가 길어요. 여기다 기름을 가득 타, 스키가 굴러가네. 기름을 여기다 가득 담았는데 이걸 머리에다가 다 붓는 것입니다. 여기다 부으면 이게 막 흘러서 흘러서 막 이렇게 옷으로 쭉 내려가는 거예요. 매일 붓는다면 옷도 베리고 지금 막 이제 귀찮지만 평생에 한번 붓는 것, 예? 평생에 한번 붓는 거, 이건 못 뽑아서 서럽지 한번 내게 붓는다, 이건 진짜 잊을 수 없는 큰 추억이고 감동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왕을 세울 때 이렇게 붓고, 제사장을 세울 때 그에게 기름을 붓고, 선지자에게 기름을 붓는데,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는 이것을 지금은 기름 부은 사람을 항존직, 임직식을 할 때 그 사람을 기름 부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임직 받을 때 우리가 이 강단 위에 올라와서 반드시 여기 현수막에가 임직식 이렇게 써져 있어야 돼. 임직식. 교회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은 자기 교회에서 임직식하고 써져 있어요. 그 교회에서만 장로님이요. 아세요? 그 교회에서만 장로님. 목사는 노회라고 써져 있을 때, 뭐 서울노회든 목포노회든 노회하고 써졌을 때, 우리 교회에서 설령 내가 목사가 됐어도 목포노회 이렇게 써져 있는 데서 목사가 돼야 목사 노릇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목사는 대중교회 목사만 안 해도 괜찮아. 나가서 또 내가 뭐 다른 창조교회하고 개척을 하든 뭐, 예? 뭐 아름다운 교회하고 창, 개척을 하든 목사는 노회에서 예, 안수받았기 때문에 미국 가서 목회도 상관이 없어. 예. 자, 그런데 예수님은 보세요. 저기 아까 지금 기름을 부었는데 맨 앞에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다? 왕에게 기름을 붓는 거예요. 예수님은 무슨 왕이냐? 예수님은 왕 중 왕, 왕들 중에 최고 높은 왕이요, 많은 왕들의 왕을 만왕의 왕이라. 만왕의 왕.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왕이 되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불안한 나라들, 예? 정말 전쟁, 비극, 고통이 있는 이 백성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평화의 왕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또한 보세요. 이 땅에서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참 아픔, 슬픔, 고통 이런 걸 많이 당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저 하늘나라, 예? 하늘나라의 영원한 왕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이 딱 탄핵 직전에 들어앉아 있으니까 여러분 막 박수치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대로 일 년 가고 이 년 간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대통령 없이 사는, 쉽게 미안한 얘기로 아버지 없이 사는 것하고 같아. 빨리 뭐 아무튼 문제가 해결돼서 대통령이 복직을 하든지 아니면 새로운 대통령을 뽑든지 해서 우리를, 우리나라 그래도 대표자 대통령이 있는 나라가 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맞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나라들로부터 미국이나 뭐 주변 국가들로부터 우리가 무시당하게 되는 거예요. 무시. 얼마나 얕잡아 보겠어요. 대통령도 없는 나라 무시한단 말이에요. 권한 대행 갖고 하는 것은 여러분 부족한 것이 너무 많아. 서로 군대하고도 잘 안 맞을 수가 있고 국회하고도 안 맞을 수가 있고 정부 관료들하고도 안 맞을 수가 있고 코드가 잘 안 맞아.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대통령 체제가 돼야 되는데, 이처럼 우리 주님은 이 땅에서의 왕, 땅에서의 대통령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의 여러분 왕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이제 대제사장, 제사장 중에도 가장 큰 제사장, 영원한 제사장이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원래 여러분 보세요. 제사장은 일반 사람들이 제물을 가지고 오면 그 제물을 자기가 받아서 올려 제단에 이렇게 올리는 사람이 제사장이. 근데 예수님은 자기가 본인이 제물이 되신 거예요. 제물. 예수님은 자기가 양이 돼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가 죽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이 양 한 마리 주일날 사서 바, 잡아가지고 바친다. 그럼 양값이 한 마리 백만 원 간다니까요. 근데 주일날만 드린다 그래도 사백만 원이요. 사백만 원. 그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거 전혀 하지 않게 우리는 그냥 이름만 부르면 돼. 기도할 때도 찬송할 때도 누구 이름만 부르면 된다? 예수님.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 이름이, 예수님이 양 여러분 몇 마리보다 귀하겠습니까? 여러분 자식이 양 몇 마리하고 바꾸겠습니까? 천하에 있는 양을 다 준다 그래도 돈이 한 장에서 아 그래 나는 줬어, 그 돈 가질라요? 예? 자식 필요 없어, 이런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이처럼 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애아들인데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또 뭐가 되시느냐? 선지자가 되시는데, 선지자는 앞선자, 앞으로 되어질 일에서 예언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강도들이 옆에 같이 있어요. 왼쪽에도 강도가 하나 있고 오른쪽에도 강도가 하나 있어요. 그런데 이 강도들이 서로 막 쳐다보면서 막 인상을 쓰고 예수에 대해서 자기들이 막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은 야, 저 새끼 저거 나쁜 짓 하도 않는 거 봐라 막 이러고 막 욕을 해. 근데 오른쪽에 있는 강도는 너 그따위 소리 하지 마. 저분은 예? 의로운 분이야. 저분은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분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 이 오른편에 있는 강도에게 너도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할렐루야. 이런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이렇게 말씀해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데 제자들아, 너희들은 앞으로 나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걸 우리가 기대해야 돼. 앞으로 여러분도 아니면 여러분 때는 지났다면 여러분 자녀들의 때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 할 수 있다고 하는 여러분 긍지, 이 자부심을 우리가 가져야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십이월 참 이제 영하의 날씨 추운 이 계절인데 예수님이 이렇게 이 땅에 오셔서 이 추운 계절에 예수님 성탄맞이 없었다면 우리가 얼마나 허전하고 얼마나 이 세상이 참 어두웠을까. 그런데 이 어둠을 마음적으로도 불빛으로도 이게 기분으로도 이 세상을 이게 녹이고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은요, 좋아가지고 너무 신나가지고 이게 뭐 눈을 빠져서 이렇게 와도 바람이 생생 불어도 추운 줄도 몰라, 배고픈 줄도 몰라. 할렐루야. 내가 오늘 새벽에도 새벽 기도하고 나가는데, 야, 저 우리 저 이 유미 자매가, 야, 저 선창에서 버스 타고 첫 버스 탔는가 봐. 버스 타고 여섯 시도 안 됐는데 일부 예배 드리려고 왔더라고. 대단해요, 안 대단해요? 대단하죠. 예. 오늘 새벽에는, 예, 오늘 성탄절이라 새벽 기도라고 문자 다 받았습니까? 아멘. 문자 받고 오신 분 아침에 여기 선물 드렸어요. 예. 거짓말이가 참말이에요. 최장로님 대답해. 예? 참말 맞습니까? 예. 예. 손들기 해서 손든 사람 선물 드렸다니까. 예. 여러분 후회되죠? 야, 오늘 새벽에 올 건데 하고. 예? 이처럼 여러분 이 성탄절은 기다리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찾는 사람에게 우리 주님이 만나주셔서 그 예수님은 내게 바로 뭐가 되느냐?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이 되시고 우리의 기쁨이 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신 분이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성탄절에 여러분 꼭 이 여러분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이제 성탄절로 이해가 더 아쉬움 없이 미련 없이 이제 앞으로 오 일 후면 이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그래서 새해를 새로운 마음으로 맞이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